12월 10일 밤 10시 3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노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을 최근 흐름을 보면은 자, 바닥을 잡고 이제 돌려주는 그런 구간에 와 있는데, 자, 노을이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해서 자, 우리는 반드시 파악을 해야 돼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매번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자, 이 노을이란 기업이 자, 주가의 상승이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자, 체력, 그죠? 이 체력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체력이 깔려 있어야지, 자, 이런 상승 뒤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노을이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대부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고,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국회에서 자, 금투세 폐지 확정이 됐습니다. 그죠? 확정이 됐고, 자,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이 여러분들 한 가지 포인트를 좀 잡아 드릴게요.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는 와중에, 그죠? 이 구간 동안 외국인들이 매수를 한다는 건, 자, 오늘처럼 여러분들, 자, 이런 슈팅 흐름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나온다. 늘 강조드리죠. 자, 이거 왜 제가 알려드린데 이거 써먹지 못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 여러분들? 항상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왜 살펴야 되냐면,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주식은 뭐예요? 남들보다 빠른 정보입니다. 자, 근데 이 정보 개인이 빠를까요? 아니면 기관, 외국인이 빠를까요? 당연히 얘네들이 빠르겠죠. 그럼 얘네들이 미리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뭐래요? 매수에 가담을 하는 겁니다. 매수. 그래서 항상 얘네들의 이 매매 동향, 최근 한 달 정도의 매매 동향은 무조건 살펴라. 무조건 살피십시오. 떨어진다고 해서 여러분들 불안해하지 말고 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자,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부분을 반드시 여러분들 챙겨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체력이 뭐예요, 여러분들? 그쵸? 기업이 올해보다 자, 내년 자, 실적이 좋을까에 대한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부터 좀 보셔야 되는데, 자, 최근에 <clears throat> 그죠? 좋은 내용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노을 같은 경우에. 근데 자, 이게 작년에 27억의 매출이 나왔고요. 자, 올해 여러분 1분기 매출 없었고 2분기 2억, 3분기 14억의 매출이 나왔어요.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죠, 여러분들. 자, 요거를 좀 보셔야 됩니다. 요거는 이 노을이 그동안 이제 공급계약 체결을 했던 공시 내용인데요. 자, 3개 정도 확인이 됩니다. 3개가 확인이 되는데, 자, 올해 여러분들 받을 돈이 연도별 계약 금액이 올해는 그쵸, 이거 달러입니다. 달러 29만 4천 달러고요. 내년에 46만 달러입니다. 그리고 26년에 50만 달러예요. 그죠? 요 계약건 하나와 그 다음에 두 번째 올해 63만 2천 달러, 그리고 내년에 여러분들 110만 달러가 있습니다. 계약건이. 이 계약은 작년 1월 달에 계약이 체결된 건이고요. 자, 그리고 자, 보시게 되면 나이지리아 쪽에 자, 올해 여러분들 130만 달러, 이게 약 한 20억 조금 안 될 거예요. 그리고 내년에 여러분들 140만 달러, 26년도에 171만 달러 이렇게 보이죠. 자, 올해보다 여러분들 내년 실적이 더 좋아질 것이다 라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추가적으로 나왔던 내용을 보게 되면 자, 독일 진단랩, 그죠? 림바크 그룹 AI 혈액 분석 솔루션을 공급한다라고 밝혔어요. 자, 이 진단랩 체인 림바크 그룹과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유럽 시장에서 본격 진출한다고 10일 밝혔고요. 자, 림바크입니다, 여러분들. 죄송해요. 이 림바크의 매출이 연간 1조 7천억 원에 1조 7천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매출이 높은 기업에서 이 노을에 뭐예요? 마이랩 제품을 이제 공급을 하는데, 자, 지금까지와의 공급보다 훨씬 더 큰 공급 계약 체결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즉, 자, 외국인들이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뭘 하고 있었어요? 매수를 하고 있었다. 근데 요거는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 오늘, 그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얘네들은 지금 현재 이 뉴스에 대해서 미리 알고 있었다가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개인이 정보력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면은 내가 종목을 찾을 때 하락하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지속 매수하고 있는 종목을 내가 컨택을 한다면 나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쵸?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 이렇게 자, 구독, 좋아요만 해주셔도 자, 앞으로 여러분들 이런 종목 무료로 계속적으로 받아볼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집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미지를 하나 띄워드릴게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 밑에 제목이 있습니다. 그죠? 이 제목을 여러분들께서 터치를 하시면 자, 이렇게 뭐가 보입니까? 구독자만을 위한 무료 제공이 보입니다. 자, 매집 종목이 있죠. 그죠? 자, 매집 종목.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냐? 보통 자, 이렇게 여러분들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 외국인들과 기관이 매수를 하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매집을 한다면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 계좌는 바로 달라질 수가 있다. 아시겠죠?
빠르게 구독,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여러분들 이 매집 종목 꼭 여러분들 무료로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러면 노을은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자, 시간외에서 여러분들 무려 3%대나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렇다는 건 가겠네가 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구나. 왜? 그죠? 이번에 자, 이렇게 린바크 그룹과 이 솔루션 공급권을 통해 가지고 지금보다 앞으로 더 매출이 늘어날 수 있을 것이다라는 걸 시장 참여자들이 대부분 확인을 해줬어요. 그러면 얼마까지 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내가 노을을 갖고 있지 않은데, 노을의 비중이 너무 작은데 비중을 좀 언제 늘렸으면 좀 괜찮을까? 언제 늘리면 괜찮을까? 언제 신규 매수를 하면 괜찮을까? 여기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 반드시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이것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리고 앞으로 제시해드리는 방향대로만 여러분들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부분은 어떻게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상 하단에 여러분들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자, 보유 종목 실시간 대응받기 신청 링크가 있어요. 자, 이 링크 누르시고 여러분들 자, 노을이라고 등록만 해주시면 됩니다. 노을, 아시겠죠? 노을이라고 등록만 해주시면 되니까 딴 거 필요 없고 그냥 딱 노을, 내가 언제 팔아야 될지 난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리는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신다면 시장은 현재 매우 복잡하고 어렵게 돌아가고 있어요. 해외에서 지금 현재 정치적 리스크 때문에, 이 불확실성 때문에 대한민국 경제가 무너질 수도 있다라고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요. 이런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드리는 내용대로만 꼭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 이 실시간으로 자, 노을에 대한 여러분들 이 대응을 좀 받아볼 수 있는 자, 텔레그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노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 될 종목들, 자, 제가 이미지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 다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외국인들 많이 주워 담아요. 하락하는데 외국인들 많이 주워 담습니다. 그렇죠? 이때 뭘 해야 돼요? 그렇죠? 매수하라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노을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시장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할 수 있는 기법 등 영상으로 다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신호 검색 이거 보이시죠? 이따 제가 이거 알려드릴 건데, 자, 우리 텔레그램 방에 계신 분들은 다 그죠? 공유를 받으셨습니다. 바로 이 신호예요. 이 신호가 뜨면 여러분들 상승하죠. 그죠?
자, 충분히 이 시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들을 모두 제가 다 공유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 방에 들어오시면 노을의 대응이라든지 아니면 매집 종목, 단기 종목, 그리고 기법적인 부분, 그 다음에 시장에 대한 내용, 이런 시장에서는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을 모두 교육받으면서, 그죠, 수익도 챙겨갈 수 있는 방이기 때문에 텔레그램 입장하셔도 돼요. 텔레그램 입장 링크도 여러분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있으니까 요거 챙겨 보시면 되겠고, 자, 노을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언제 팔아야 되겠죠? 잘 모르시겠죠? 모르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 자, 지금까지 노을에 대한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 시장에 대한 걱정도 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내용에 따라서 잘 움직여 주시길 바라겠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여러분들 뭐야, 그죠? 영상 안 나가고 계신 분들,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은 요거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려고 보여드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빨리 눈치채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내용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하면서 무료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이 종목들의 여러분들 공통점을 한번 보세요. 자, 첫 번째 공통점이 뭐냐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이 급등하기 전에 나타난 이 신호인데, 이게 여러분들 오늘 핵심이에요. 이미 가족방에 참여하신 분들은 자, 이 신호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이 방 안에서, 그죠? 이 방 안에서 영상으로 제가 제작을 해드렸던 부분인데, 최근에 이 텔레그램 방을 이용할 수 없는 분들께서 따로 요청을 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셨어요. 자, 그래서 이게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제로 공유된 건지 영상 한번 보도록 하고, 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제갈량입니다. 됐는지 안 됐는지 여러분들 검색을 한번 해봐야 돼요. 자, 수식 검증. 자, 이 뜨죠. 그럼 여기 이거를, 그쵸? 제가 설정하는 방법을 다 알려드렸어요. 그쵸? 알려드렸는데 제 차트를 보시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따로 요청하신 분들도 너무 많으시고 써보신 분들은 매우 만족스럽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번 기회에 오늘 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만 이 신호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이 신호가 뜨면 급등을 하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자, 이 신호가 뭐냐면, 자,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죠. 각 기업마다 각 종목마다 여러분들 세력이 존재한다. 그죠? 세력들은 항상 급등 전 어떠한 포인트를 만들어요. 그 포인트가 확인되면 급등하는 현상이 나오는데 그 포인트를 제가 시각화하기 위해서 만든 신호입니다. 오늘 이 신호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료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료가 아니라 여러분들 쉽게 설정하시라고, 그죠?
영상으로 여러분들 제작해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세력 급등 매수 신호 만들기 있죠? 자, 볼게요. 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시청 꺼주시면 됩니다. 저는 찾아가지고 제가 이거 만든 수식이 만들기 컨트롤 V 복사 붙여넣기, 그리고 그쵸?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이거 하나면 여러분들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주식 여러분들 어렵게 어렵게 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뭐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뭐 기업에 대한 부분을 다 파악을 한 게 맞지만, 이렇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이런 종목들은 우리가 이 신호만 보고 여러분 들어가도 성공 확률이 여러분들 90% 이상이에요. 아시겠죠? 자, 실제로 여러분들 이게 지금 종목마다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BHI가 신호가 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굉장한 상승을 만들어 갔습니다. 몇 프로 상승했을까요, 여러분들? 자, 48% 상승을 했죠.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급등하는 종목들 아무거나 한번 찾아서 여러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G2파워도 있네요. G2파워 한번 볼까요? 자, G2파워가 여러분들 그죠? 신호가 뜨고 나서 급등. 오늘 몇 프로 상승했습니까? 26% 그죠? 상승을 했고요. 뭐 다른 것도 볼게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프레스티지 바이오 파마입니다. 얘도 신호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을, 단기간에 급등을 했잖아요. 요거는 여러분들 장 초반에 뜨거나 장 중반에 뜨거나 장 막판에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신호가 보인다, 막 종목 검색하다 신호가 보인다, 그럼 여러분들 사시면 되는 거예요. 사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YG 플러스입니다. YG 플러스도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네요. 그죠? 아미코젠입니다. 아미코젠도 신호 뜨고 여러분들 상승 나왔고 오늘 또 신호가 떴네요. 자, 요거는 코퍼스 코리아입니다. 신호 뜨고 나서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갔죠. 단기적으로 몇 프로가 상승했을까요? 63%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못 먹어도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먹어도 한 40에서 50% 정도는 3일 만에 좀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신호다. 그래서 세력들을 여러분들께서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 세력들이 여러분들 주가를 들어올리기 직전에 나타나는 이 신호, 그죠? 이 포인트를 잡은 신호예요. 자, 한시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앞으로 저희 채널 여러분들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서 채널이 번성하게끔만 도와주시면 돼요. 한시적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말 그대로 여러분들 한시적입니다. 당장 내일부터 공유 못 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가져가실 분들, 자, 빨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상단에 연락처 하나 남겨놨습니다. 자, 3394-5599번으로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자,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수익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요걸 남겨주셔야지 제가 여러분들 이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010-3394-5999번 여러분들 수익이라고 남겨주십시오. 이거 여러분들 설정하고 나면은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 하시는 게 매우 편하실 거예요. 그죠? 매우 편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요 내용, 이 영상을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뭐 한다? 그죠? 이거 설정하셔서 앞으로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인들도 매우 만족하고 있고요. 특히 이 우리 가족방에 참여하신 이 많은 분들께서도 매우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이거 진짜 여러분들 많은 영상 보시더라도 이런 신호는 처음 보셨을 거예요. 저는 수십 가지 여러분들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여기 안에 영상 안에 다 나와 있어요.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시장이 어렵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그 방법대로 하느냐 마느냐 이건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 이 내용은 여러분들 한시적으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3394-5599 5599번으로 여러분들 자, 수익이라고 남겨주시고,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성공 투자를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